오늘은 주말마다 제가 산책길을 돌고 있는데, 이게 산책을 다니다 보니까 너무 예쁜 들꽃이 많아서 오늘은 한번 제가 돌면서 예쁜 꽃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해요. 이 아이는 계란꽃이라고 부르는 아이인데, 제가 시장에서 절화를 구입할 때는 맨 처음에 쓸꽃으로 마트리카리아하고 비슷한 꽃인데 약간은 좀 다른, 아마 한국산, 국산? 토종? 계란꽃? 이건가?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. 예쁘죠? 딱 노란색 계란이, 딱 계란 노른자 같은 그런 느낌이라. 자, 어머, 얘는 대추인가 이거? 어머, 대추도 엄청 달렸네. 와, 신기하다. 와, 지난번에는 얘가 핑크색이었는데 일주가 지나니까 아주 진한 다홍빛으로 바뀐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백일홍. 백일홍도 있고, 어머, 여기는 코스모스가 벌써 피었어요. 가을이네요. 오랜만에 보고 있어. 아, 신기해. <laughs> 우리 딸 보여줘야 되는데, 이건. 이거 되게 예쁘지. 내가 처음 봤을 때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, 이게 시장에서는 나오는 엉겅퀴랑도 되게 비슷한데, 회화로 내가 절화로 본 것 같진 않고, 딱 느낌은 엉겅퀴 사촌 같아. 엉겅퀴 사촌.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. 이거 무슨 그 느낌 있잖아. 산에 갔다 왜 그 심마니들이 산삼 발견한 것 같은 그런 느낌? 어떻게 이렇게 벽 쪽에서 이렇게 한 송이가 딱 폈을까? 이게 신의 날이었는데. 예쁘다. 그치? 아, 얘는 그냥 그대로 둬야 되겠다. 너무 예뻐서. 여기도 있어. 이름 되게 특이하지? 이름 되게 특이한데 생긴 건 되게 예쁘다? 이거 꽃다발에다 넣으면 되게 예쁜데. 어머! 저기 갈대봐. 이거 시장에 다 파는 건데? 어머, 웬일이야. 완전 예쁘다. 지금 컬러가 딱 예쁜데? 갈대밭이다, 갈대밭. <laughs> 그대로 잘라갖고 만들면 진짜 예쁘겠다. 달맞이꽃인 것 같아요. 달맞이꽃. 지금은 다 안 피고 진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되게 둥글둥글하게 피어있는 꽃인데 지금은 입을 다물고 있네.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그 노란색, 보라색 버터컵하고 비슷한 아이예요. 이거는 깻잎이에요. 깻잎. 깻잎도 이렇게 꽃이 하얗게 피는 거군요. 저는 몰랐어요. <laughs> 깻잎은 이파리만 봤지 이렇게 꽃이 핀 거는 처음 본 것 같네요. 깻잎꽃도 이렇게 예쁘구나. 저 나무까지 되게 예쁘다. 죽은 건 아니겠지? 이건 다른 데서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.
가지가 나무 그 양상한 가지가 되게 느낌 있네. 예쁘다. 어떡해, 이거 너무 예쁜데? 딱 생긴 거는 아기 불꽃인데 줄기가 엄청 길어. 아, 너무 예쁘다. 그냥 여기다 두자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완전 예쁘지? 머리 꽂으면 안 되겠지? <laughs> 이 가지가 너무 예뻐서 가져다가 다 꽂아놔야 되겠다. 가위를 안 갖고 와서. 안 튀어가지고. 여기다가 이 강아지 풀을 조금만 추가하는 거야. 너무 예쁘지 않아? 아, 이거 딱 이거 내 핸드폰이지? 예쁘지? 예쁜데? 아, 얘는 줄기가 너무 날카로워서 쓰기가 좀 별로 좋지가 않다. 근데 여기다 같이 먼저 넣으면 더 예쁠 것 같아. 예쁜데? 얘도 조금 넣으면 예쁠 것 같네. 오늘 제가 산책길에 만나는 들꽃들이 너무 예뻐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이렇게 들꽃들로 꽃다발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되게 화려한 장미 이런 건 없긴 하지만 이런 들꽃들이 이렇게 조화롭게 예쁠 줄은 생각 못했는데 막상 만들어 보니까 너무 예쁜데요. 이걸 그대로 집에다가 가서 꽃병에다 꽂아놔야겠어요.